석 달을 이제 오욕의 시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 오욕의 원인이 지금 누구에게 또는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이 파견 명령 자체가 기획된 음모였습니다. 제가 출근할 때 에, 기자 여러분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신념이 흔들린다 이렇게 표현했을 정도니까요. 그 시-, 어, 파견 명령에 어, 그 저희를 제가 간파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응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신분이 공직자다 보니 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이 있었고요. 백해룡을 동부지검 합수단에 끌어들여서 백해룡이 있는 상태에서 이 사건이 실체가 없다고 종결을 하려는 그런 의도하에서 기획된 음모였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예, 지금도 제가 아, 마음속으로 분노하는 부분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검찰에서 공보규칙 위반 등으로 징계해달라고 공문이 경찰 쪽으로 넘어가는데 혹시 이에 대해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정보 공개는 적극 공개, 전부 공개가 원칙입니다. 그리고 비공개를 할 실익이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피의자들이 전부 확정 판결이 이미 나 있습니다. 아, 재판이 확정 판결이 나 있기 때문에 공개하는 게 원칙이고요. 일부 공개하거나 아, 짜깁기 해서 공개하는 것은 국민을 속이는 일이죠. 그리고 형사사법 절차를 관장하고 있는 그 행정기관과 공무원들을 속이는 일입니다. 권한을 남용해서 권리 행사를 방해하는 위법행위입니다. 전부 공개하는 게 맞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